네, 이렇게 저희 팬사인회가 끝이 났는데 어떻게 다 즐거우셨나요? 네, 네, 이렇게 다들 정말 많은 팬분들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곧 2차 팬사인회에 대해서 이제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 이제 저희 공식 카페에 이제 자주 올라갈 거예요. 네, 잘 확인해 주시고 오늘 너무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감사했고요. 정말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지!
네, 뭐, 네, 그렇고요. 네, 조심히 돌아가시고요. 저는 지금까지 방탄소년단이었습니다. 둘, 셋, 방! 감사합니다.
지민아 안녕. 지민아.
너를 처음 본 순간 뭔가 이상했어. 난 눈만 뜨고 아무런 말도 못했어. 네가 날 쳐다보는데 가슴 뛰었어. 이렇게 결론 내렸어. 첫눈에 뿅 가버렸어. 너에게 홀딱 빠져버렸어. 내 마음 알 수 없어. 너무나 갑작스러웠어.